문화재 범죄는 이제 대중적으로 일어나는 범죄는 아니고 문화재에 대한 안목이 있는 사람들이 행하는 범행으로서 이 문화재 수사를 하기 위해서는 그만큼 전문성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문화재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과 유통 과정, 여러 가지 사항을 알아야지만 이 문화재 관련 수사를 진행할 수가 있는 겁니다. 대부분 문화재를 전공했다든지 아니면은 문화재를 그동안 오랜 동안 문화재를 수사했던 경험이 있는 사람들 위주로 해가지고 문화재 전문요원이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2006년도에 서울지방경찰청에서 처음으로 문화재 전담팀이라고 해서 발족이 됐었고, 그 이후 2015년도에 경찰청에서 문화재 근절대책으로 전문관이라는 제도를 둬가지고 2명의 전문관이 지금 활동을 하고 있으며 전국 16개 지역에 한 40명 정도의 전문수사관을 배치하고 있습니다. 중요 문화재 사건들이 발생하다 보니까 그 수사를 통해서 하다가 문화재에 대한 거를 공부를 하게 되고, 또 하나하나 도자기면 도자기에 대한 특성 아니면 명칭 이런 거를 공부하게 됐고, 아니면 서지 쪽이면 서지가 무엇인지 아니면 고가구가 무엇인지를 저희 스스로 공부하면서 수사를 하게 된 겁니다. 통일신라 시대 때 삼존불상 사건이라고 그 사건을 처음 제가 접하고 이제 문화재라는 거를 이제 알게 됐는데, 그 당시 작고하신 이제 황수영 박사님이라고 우리나라 문화재 학계에서는 최고 권위자였는데, 그분을 만나면서 이제 제가 문화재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된 겁니다. 도자기 하면은 이제 일반 우리가 이제 고려청자만 알고 있었지, 백자나 뭐 토기 종류 이런 상세한 세부적인 거, 그 당시 또 그 문화재에 대한 뭐 시대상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상태다 보니까 저희가 또 경찰에서도 그거를 또 체계화돼 가지고서는 돼 있는 매뉴얼도 없다 보니까 도서관도 다니고 또 학계에 있는 분들한테도 자문도 받고 그러면서 이제 배우기 시작한 겁니다. 하나하나 점수는 제가 나열하기는 힘든데 약 한 5천여 점 정도 되는 걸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2014년도에 국내 최대 불교문화재 도난 사건 관련해가지고 저희가 환수했던 사건이 있는데, 시도 지정문화재 등 포함해가지고 불교문화재 48점을 저희가 찾아가지고 작년에 대대적으로 그거를 조계종을 통해가지고 각 사찰로 돌려보냈던 사건이 있습니다. 대부분 문화재를 또 이 피해자분들이 대부분이 노령이든지 대부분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이 관심들이 있다 보니까 그런 분들 아니면 집안에 한마디로 그 집안의 가장 큰 어른들인데 보통 그 나이 드신 분들이 고마워가지고 저희 손을 잡아주고 진짜 그럴 때 그 보람은 그 뭐라고 표현할 수 없습니다. 문화재라고 하면은 좀 이제 옛날 고지식한 뭐 그런 거, 한마디 골동품 이런 걸로 생각하기 때문에 좀 인식이 뭐 다른 살인, 경찰에서 하는 이제 말대로 살인, 강도, 뭐 조직폭력배 이런 사건보다는 좀 뭐라고 하나 조금 낮게 보는 그런 게 있습니다. 문화재 같은 경우는 대부분이 공소시효가 지난 것들이 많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저희가 은닉범으로 보통 의유를 합니다. 은닉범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그 물건을 절취한 후 매도가 됐을 때 그거를 이제 장물범이라고 하죠. 이제 장물범이 가지고 있던 시점 같은 경우는 그 공소시효가 정지된다는 개념을 저희가 의유를 하는데, 보통 그러다 보니까 이 피해자, 당시 도난됐을 때 피해자를 찾는 경우가 힘들고요. 또 제일 중요한 거는 뭐 그 당시 도난됐던 거라고는 하지만 그 관련해서 도난됐다는 근거 자료가 있어야 됩니다. 말 그대로 뭐 문화재청에 도난 신고가 돼서 공고가 돼 있다든지, 아니면은 경찰에 장물품표로 작성이 돼 있다든지 그래야 되는데, 그런 자료가 없어가지고 저희가 입증하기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걸 입증하기 위해서 국가기록원 자료까지도 뒤져가지고 그 당시 그 도난됐다는 걸 입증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이제 70년대, 60, 70년대 이제 도굴 사건이 많았고, 지금의 도굴이나 이런 거는 별로 없고요. 대부분 이제 없기 때문에 이제 보통이 예전에 이제 뭐 사찰이나 아니면 일반인들이 소유하고 있던 물건 중에서 도난이 돼가지고 그게 유통되는 그런 사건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밀반출, 보통 이제 숨겨가지고서는 공항을 통해서 나가든지 아니면은 우편물을 통해 가지고 EMS라고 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나가는 거를 저희가 단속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저희 입장에서는 문화재 공소시효가 좀 폐지됐으면 좋겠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요즘에 최근에는 실질적으로 진짜 문화재들이 유통이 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짜 물건들이 지금 많이 유통이 되고 있는데, 솔직히 가짜 물건이나 이런 물건에 대한 처벌할 수 있는 근거가 문화재 보호법상에는 지금 존재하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 선조의 한마디로 역사하고 어리지 않습니까? 이 물건, 이 문화재를 회수하고 찾을 수 있는 거는 솔직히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좀 어려운 거고요. 제 입장에서는 제 직분상 그것들을 찾아가지고서는 회수해가지고 돌려줌으로써 그만큼 역사에 또 제가 공헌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